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3장 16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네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파수꾼은 경계하며 지키는 사람으로 위험을 먼저 감지해 다른 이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파수꾼이 위험을 알리지 않아 성 안의 사람들이 위험에 처한다면 그 책임은 파수꾼에게 있습니다. 이처럼 에스겔도 다가오는 심판을 백성에게 반드시 경고해 주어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이 싫어하고 귀담아 듣지 않더라도 알리는 것이 그의 사명이며 경고를 듣지 못해 멸망한다면 그 책임은 전하지 않은 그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게도 하십니다. 말씀을 선포하던 에스겔이 한순간에 벙어리가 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도권에 따라 말하기도 침묵하기도 했던 에스겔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연결되어 온전히 그분의 뜻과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눈앞의 일에 급급해서 누군가의 파수꾼으로 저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살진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능히 감당하도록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저를 붙드소서. 온전한 순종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 일에 전심으로 충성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